우리 기쁨을 빼앗아가는 몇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근심입니다. 근심. 걱정, 근심이 우리 마음에 있는 기쁨을 빼앗아 갑니다. 지나놓고 보면 걱정했던 일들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는 통계에 의하면 일어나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또 두 번째, 우리 마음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은 스트레스입니다. 이런저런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우리가 압박을 받으면 이건 근심보다 건강에 훨씬 더 좋지 않습니다. 만병의 원인이 되죠. 또 한 가지는 두려움입니다. 공포. 어떤 요인 때문이든지 이런 불안전을 느낄 때 우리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역시 신앙도 또 우리 마음도 망가뜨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려움에는 바람직한 두려움과 또 그렇지 않은 두려움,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동안에 정말 어떤 게 바람직한 두려움이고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한번 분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우리가 읽었는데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입니다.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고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이렇게 본문이 시작을 하는데, 사실은 이 일 절 시작 문두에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우리 번역에는 누락되었습니다. 사 장에 있는 내용의 연결이라는 의미죠. 사 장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조금 더 앞부분부터 설명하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세례가 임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문 걸어 잠그고 떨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교회 공동체 안에 바람직한 변화가 있다면 자기 것밖에 모르던 사람들이 주머니를 열고 부족하고 가난한 자를 바라보면서 서로 나누고 섬기는 유무상통, 네 것 내 것이 없는 그런 은혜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밥 한 끼 안 사던 사람이, 맨날 계산할 때는 운동화 끝매던 사람이 막 뛰어나가서 돈도 내고 싶고 내 가진 것도 나누어 주고 싶고.
그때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사 장 제일 마지막 단락에 보면 자기 전재산을 팔아 사도들 앞에 둡니다. 가난한 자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 일이 온 교회 공동체 안에 회자되고 존경받고 그런 일로 사 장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오 장에 들어오면서 이런 일에 고무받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신앙생활하는 한 부부도 도전을 받은 겁니다. 우리도 드리자. 그래서 밭을 팔아서 드렸습니다. 모두를 드렸다고 했는데 사실은 일부분을 남겨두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을, 했고 추측해 본다면 막상 현금을 손에 쥐니까 좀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여러 가지 정황을 우리가 한번 미루어 보면 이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이런 행위는 애초부터 사람의 눈을 많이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는 사람, 또 거룩한 마음도 있었겠지만 경쟁심, 이런 것들이 그 속에 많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밝은 영안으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지적해내는데요. 삼 절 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사단이 네 마음속에 가득하구나. 네가 사람을 속인 게 아니라 성령을 속이고 거짓말했다. 원래 땅도 네 것이고 판 이후에도 네 것인데 꼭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어찌 하나님을 시험하느냐. 네가 우리 공동체나 지도자들을 속인 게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한 것이다. 너 거짓되고 정직하지 못하다. 그런 판결이었습니다. 아나니아는 현장에서 쓰러져 죽음을 맞습니다. 사람들 모두가 이를 보고 크게 두려워합니다. 오 절에 보면 아나니아가 이 마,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세 시간쯤 시간이 지나자 그의 아내 삽비라도 이 사실을 모른 채 공동체 앞에 등장합니다. 베드로가 묻습니다. 땅값이 얼마냐? 어떤 주석가는 베드로가 목회 경력이 짧아서 그렇대요. 좀 길었으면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안 물었을 텐데.
똑같이 전부냐고 물었더니만 전부라고 했습니다. 그도 역시 동일한 죽음을 맞습니다. 청년들에 의해서 아내의 시신도 실려 나갑니다. 침묵이 흐르고 이 사도행전 오 장 제일 첫 번째 단락의 마지막은 이렇게 장식됩니다. 십일 절 함께 읽습니다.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직역하면 큰 두려움이 교회 위에 임했다는 뜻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십일 절의 두려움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입니다. 여러분, 이 경외심은 사전을 한번 찾아보시면 공경하면서도 좋아하면서도 두려워하는 마음, 두 가지가 함께 있습니다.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부담 없는 마음도 있으면서 여전히 크신 하나님을 보면서 두려워하는 마음, 떨리는 마음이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죄, 어떤 흉악한 범죄, 어떤 극악무도한 죄도 설사 오늘의 형벌로 사형에 처해질 죄라 할지라도 그분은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은 그런 면만 가진 몰랑몰랑한 분이 아니라 죄를 반드시 찾아내시고 심판하시는 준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할아버지가 그냥 오냐 오냐 하면 손주가 막 수염 다 뜯고, 여러분 그건 아니에요. 그래도 그 속에 또 질서가 있고 또 진지함, 엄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도 그래요. 예배는 두 가지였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예배하라 할 때에 구원받은 우리가 죄를 해결했으니까 사실 우리 죄가 청산된 건 아닌데 의롭다고 봐주신 거죠. 칭의라는 말이 그런 뜻이거든요. 죄가 없는 게 아니라 죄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포장해서 죄 없다고 여겨주는 거예요. 그런 죄를 가리운 우리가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죄에 준엄하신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라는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는 기뻐할 뿐만 아니라 두려워함도 함께 필요합니다. 유진 피터슨의 쉬운 우리말 번역이 참 더 와닿습니다. 이 즈음에 이 일을 들은 온 교회는 물론 모든 사람들 안에 하나님께 대한 깊은 경외심이 생겼다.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그리고 유진 피터슨 번역 끝부분에 십일 절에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여러분, 초대교회 온 공동체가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주님을 아주 가까이 친근하게 함께 계시는 분으로 느껴서 약간 느슨해진 부분이 있었을 텐데, 이 일을 통해 온 교회가 하나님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되는 분이구나, 그걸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은 그분의 존재 인정이고 신앙의 시작이고 출발입니다. 만일 그저 이런 경외심을 망각한 신앙이 있다면 반드시 체크가 필요해요. 하나님을 우습게 그저 핫바지 정도로 여기고 목사되고 장로되고 권사되고 신앙생활이 오래 한 사람들이 문제거든요. 익숙함은 이 경계를 무너뜨리고 엉뚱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를 그리워하고 늘 닮고 싶어 하는데요, 초대교회가 뒷부분에 물론 오늘 교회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발전도 하고 성숙도 하지만 변질도 되잖아요. 우리 옆을 흘러가는 강이, 강의 발원지에는 깨끗한 물이 흘러가지만 들어, 흘러가는 동안에 많은 오폐수가 들어와서 냄새나는 물로 바뀌는 것처럼, 근데 적어도 초대교회는 삼백 년 동안 아주 깨끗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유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교회에 두 가지를 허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째는 철저한 심판, 오늘 이것과 같은, 그리고 또 하나는 초대교회 안에 쏟아졌던 핍박. 이 두 가지가 교회를 싱싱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잖아요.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고 아무 문제도 없던 국가가 교회고 교회가 국가이던 중세 천년은 포르노크라시였어요. 도색 정치였습니다. 포르노 잡지를 보는 것 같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그 천년 동안 국가의 보호, 꼭 국가라고 여겨지는 교회 속에 일어났는데, 하나님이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교회 안에 핍박이 쏟아질 때 오히려 교회는 더 거룩하고 더 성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의 사건은 개인적으로 보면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교회적으로 초대 교회 사적으로 봤을 때 축복의 사건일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교회가 순결해졌고 온 성도들이 하나님 정말 함부로 대하면 안 되는 분이구나, 이 생각을 다시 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문제가 뭘지를 좀 더 세밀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죄 아닌 것을 죄로 만들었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초대교회는 공산주의가 아닙니다. 너나 없이 뺏어서 그저 n분의 일로 나누는 게 아니에요.
사유재산 제도가 엄연히 존재했습니다. 단지 성령의 은혜를 받아서 이기심의 장벽이 무너진 사람들이 그 감동대로 바나바 같은 이가 드렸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원래 땅도 아나니아 삽비라의 땅이고 팔고 난 이후에도 자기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드린다는 명성과 주목도 받고 싶었고, 그러면서 또 돈의 일부도 가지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 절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거짓말하는 이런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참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아닌데 평생 예수 믿어도 이런 생각도 한번 안 하는 사람이 천지인데, 그래도 어떻게 받은 감동이든지 한번 주를 위해서 우리도 드리자 그런 생각까지 했는데 막상 현금을 손에 쥐고 나니까 생각이 달라질 수도 있었겠죠. 제가 설교 준비하다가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의 말이 생각났습니다. 돈은 최선의 종이요 최악의 주인이다. 돈이 앞에서 머리를 흔들면 우리 신학교 교수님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나와 전도사님 하나를 부르더니만 주머니 속에 만 원짜리 지폐를 한 장 끄집어내라고 했습니다. 그걸 눈에 이렇게 딱 붙이니까 나 보여? 교수님도 안 보이고 원우도 한 사람도 안 보이고 세상도 다 안 보여요. 거리를 이렇게 좀 띄워주시니까 이제 다 보이죠. 돈이 좋긴 좋은데 그 거리를 확보하지 못하면 언제나 최선의 종이고 최악의 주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의 모습을 한마디로 결론 짓는다면 너무 사람을 의식하다가 경쟁심으로 이렇게 된 겁니다. 존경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평가보다 사람의 평가, 하나님의 눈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이런 일 전혀 없습니다. 감동 안 받는 사람이 이런 일이 있습니까? 막 감동받아서 드리고 싶은데 또 가난한 자 도우려고 할 때 그때 더 주의를 해야 돼요. 사실은 내가 준다는 득의양양한 마음에, 내가 내어놓는다는 마음에 우리는 이 영적 무례함, 또 내 것을 나누어 주는 대상도 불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무시하고 사람만 의식하는 이런 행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이 죄입니다.
정직하지 않은 게 잘못이고 다 바치지 않은 건 전혀 문제가 아니에요. 원래도 본인 것이고 판 이후에도 그의 것이라고 말했잖아요. 거짓말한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거짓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짓밟는 행위입니다. 우리 안에 신앙이 정말 진실된 모습으로, 거짓되지 않은 모습으로 여전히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물을 주관하시고 움직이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사회 속에 드러날 때 그 모습이 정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달 전에 설교 세게 했잖아요. 이 정직에 대해서 제 자신을 향해 참 마음 아팠던 부분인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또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축복을 설명하면서 시편 백십이 편을 그날 본문으로 했는데 일 절이 이렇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하나님을 진짜 경외. 이 경외 속에는 떤다는 뜻이 들어있어요. 경외심이라는 건. 그럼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사람은 나 여호와를 경외, 하나님 정말 대단한 분이야, 주님은 나의 왕이야 고백만이 아니라 그 뒤에 설명이 나오잖아요. 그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다. 오늘 이 절은 보여드리지 않지만 백십이 편 이 절에 가면 이 입술로 신앙을 고백하고 그 고백에 걸맞는 삶이 따르는 사람을 부르는 또 다른 별명이 정직한 자, 정직이에요. 그러니까 정직은 단순히 조금 순수하고 조금 진실되고 거짓을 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설명되어야 합니다. 그때 결론이 그랬습니다. 정직을 포기하는 것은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거예요. 애초부터 종교인으로 그냥 약쟁이처럼 예수 믿겠다고 결판 나고 결정 짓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고백, 그 고백에 걸맞는 말씀의 원리를 실천하면서 사는 것, 그게 바로 정직입니다. 죄의 모습이 거짓이라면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의의 모습이 정직이니까요. 사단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직하게 사는 것 제일 싫어해요. 그게 진짜 믿음의 길이고, 그게 진짜 여호와를 경외하는 하나님 말씀의 도를 쫓는 길이고, 그게 정말 축복받는 유일한 길이고 하나님 도움받는 길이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대충대충 살기를 바라요. 그냥 아유, 설교 들었다고 그래 못 산다. 아, 부흥회 때 감동받았다고 누가 그래 다 사냐. 목사님 그래 살더라.
누가 은혜 받았다고 성경대로 누가 사업하느냐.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모처럼 먹은 성령의 감동에서 밀어내어 버리는 것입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존재 인정입니다. 종교인과 신앙인의 차이가 그것입니다. 여전히 온 만물 위에 온 만물을 움직이고 섭리하는 주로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린 자가 바로 신앙인입니다. 그러나 그 눈이 열리지 않은 자는 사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돈도 보이고 힘 있는 사람은 보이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예배를 드리러 와요. 종교인은 목사 설교를 들으러 옵니다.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요. 어떤 사람이 우연히 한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 다음 주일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갔더니만 이게 전혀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이분도 보통 분이 아니야. 목사님한테 가서 따졌습니다. 왜 이번 주는 은혜가 안 되느냐고. 목사님이 한 방에 해결해 줬습니다. 지난주는 당신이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이번 주는 내 설교를 들으러 와서 그렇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보이면 두려워질 줄 믿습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젊은 청년의 그 혈기 왕성할 때 부모 떠나 미움받고 이국 땅에 정말 거름더미에 사는 인생같이 살아갈 때 얼마나 따뜻함이 그립고 또 그 청년의 혈기가 보통 때입니까? 그때 그 보디발이라는 주인 아내의 유혹, 날마다 동침하자는 그 유혹을 인간적으로나 정황적으로나 생리적으로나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고 거절하기 쉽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의 안에 내면의 갈등도 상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그 문제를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이 보였거든요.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함께 읽을까요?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보디발이나 주변 사람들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니까. 여러분, 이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엘리베이터 안에 폐쇄로 카메라 하나고 조그만한 거 달려도 우리 자세가 좀 달라지잖아요. 거기 막 오줌 싸고 이런 사람 없잖아요. 다 본다 싶으니까. 우리가 그만큼도 하나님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게 신앙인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또 하나 아쉬움이 있습니다. 꼭 아내라고 이야기해서 그렇습니다만 남편이어도 되죠. 부부로서 서로의 역할이 아쉽습니다. 남편이 이럴 때 부창부수하지 말고 누구 하나가 여보, 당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합시다. 가난하던 우리 끼니 걱정하던 별 볼 일 없던 우리가 이만큼 살게 됐는데 모처럼 주신 그 감동 우리 한번 실행해 봅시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함께 살면 닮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이유는, 욕망과 거짓에 포로되어 사탄에 끌려다니는 이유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서 그래요. 돈은 보이는데, 힘 있는 사람 줄대고 싶어서 그 마음은 보이는데 여호와가 안 보이는 거죠. 목사되고 장로되고 권사되고 집사되어서 교회 오래 견디니까 너무 일상이 되고 우리끼리 다 하는 것처럼 보이고, 여러분, 그래서 경외심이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의문이 있을 겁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정말 이렇게 처참하게 죽을 만큼 큰 죄를 지었습니까? 감동 안 받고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이 모두인데 그래도 반을 드렸는데 그거 좀 감추었다고 이렇게 비참하게 죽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잣대를 여기 적용했으면 우리 삼부 예배 몇 사람이 살아있을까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벌백계함으로 초대교회를 지키려는, 교회가 이제 막 성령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보이며 운행하는 이 시점에 찬물을 끼얹는 이 사건을 하나님은 아주 단호하게 엄벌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들 날 우습게 보지 마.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이야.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 이런 각성이 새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진 듯 일평생 이 경외심에, 여러분 그렇잖아요. 제가 아이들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빠가 너무 친하고 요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니까 너무 애들을 기죽이지 마라, 뭐 인권이 어떻고 뭐 이런 걸 하니까 이놈의 자식들이 여기 수염에 줄을 매달고 타고 올라와서 뭐 아버지를 우습게 하고, 그게 좀 필요해요. 어쨌든 욕심도 끊어내고 우리가 이런 마음들을 버리고 정말 정직한 신앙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삼 절에 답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여기 보면 삼 절에 사단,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였다 말씀이 있는데, 사단과 성령을 대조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속임에 빠지면 성령을 대적하고 성령의 능력 안에 있으면 사단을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곧 성령의 은혜를 우리가 힘입어야 합니다. 육신 충만하면 돈밖에 안 보여요.
우리가 육신에 사로잡혀 있으면 힘 있는 사람밖에 안 보여요. 우리끼리 모여서 목사하고 장로하고 권사하고 뭐 다 해먹는 것처럼 보여요. 여전히 하나님은 교회 주인으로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보이면 그때 우리는 달라지는 거예요. 성령 충만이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뱀소리 내고 뱀장수 소리 내고, 그게 성령 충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크게 보고 그 하나님 앞에 떨고 그 하나님께 경외심을 갖는 일입니다. 아무도 없고 카메라 한 대 안 달려도 누구 하나 나 보는 사람 없어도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데 그 불꽃 같은 눈을 두려워하면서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신앙은 결국 무엇을 두려워하느냐에서 결판납니다. 돈이 두려우십니까? 하나님이 두려우십니까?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 사람 교회 안에 너무너무 많아요. 새가족보다 헌가족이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그렇게 살면 지금은 안 죽잖아요. 다 더 의기양양하게 살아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헷갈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가만히 한번 내 삶을 돌아보면 이런 신앙으로 종교인으로 살면 내 삶에 하나님이 없어져 버려요. 사업도, 가정도, 자녀도. 여러분 돌아보시면 간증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기독신앙을 밋밋하게, 이 입체적인 신앙을 평면의 신앙으로 내가 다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의 번역의 마지막 말을 곱씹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보이면 욕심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리얼하게 느껴지면 영적 전쟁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요셉 한 번에 뛰어넘잖아요. 그리고 정직함으로 드러내는 사회적인 신앙도 내가 가는 곳곳에 보이지 않는 주인으로 식사 시간에 거래하는 자리에 그분 계신다는 것 느껴지면 우리 삶이 정직함으로 새로워질 것입니다. 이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우리가 이런 하나님 바라보는 신앙으로 늘 눈을 들어 주를 보고 살면 어떤 시험이 와도 이길 수 있습니다. 루벤스라는 화가의 사자굴의 다니엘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아무런 그 사자 속에서 아무런 방어 수단도 없이 거의 벗은 몸으로 있는 다니엘이 걸친 저 흰 천은 그의 깨끗한 영혼을 상징합니다. 옆에 있는 붉은 천은 목숨까지 바칠 각오로 살아가는 이 다니엘의 흔들림 없는 초지일관의 신앙, 그 신앙의 결의를 저 붉은색이 보여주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뭘까요? 다니엘이 지금 뭘 보고 있느냐 하는 그, 그 다니엘의 시선이에요, 시선. 사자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사자를. 그의 눈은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승리의 비결이 있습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주님이 보이면.